안녕하세요. 스포츠서울닷컴 리포터 정상입니다. 금주의 핫뉴스 시작합니다. 지난달 31일 서울 방이동 올림픽공원에서는 제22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이 열렸습니다. 2013년 시상식의 포문을 여는 자리였는데요. 본상 네 번째 수상자로 선정된 투애니원. 무대에서 넘어지고 하이힐이 벗겨지는 순간에도 프로답게 마무리했다고 하죠. 이런 모습에 팬들도 더 큰 환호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날 본상 시상자로 함께한 KBS2 개그콘서트 김기리, 김지민 커플도 현장 반응이 대단했는데요. 사겨라 사겨라를 외치는 팬들의 목소리에 김지민은 제대로 못 들은 듯 유야무야 넘어갔지만 김기리는 재치 있으시네요 라며 멋쩍게 웃었다고 합니다. 씨스타 효린이 뽕브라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엠넷 엠카운트다운에 출연해 신곡 있다 없으니까를 부르며 치명적인 섹시미를 뽐낸 효린. 뛰어난 가창력과 섹시한 안무에 눈을 뗄 수가 없었는데요. 누리꾼의 지적대로 가슴 라인이 조금은 어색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효린은 연예계 대표 글래머 스타. 뽕브라 논란이 나온 것도 그의 완벽한 몸매 때문이겠죠? 배우 이시영의 굳은살 가득한 손이 화제입니다. 지난 4일 오후 영화 남자 사용설명서의 언론시사회 사진이 공개된 뒤 영화가 아닌 이시영의 굳은 살이 누리꾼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달 31일 인천시청 복싱팀에 입단하며 배우와 복서 투잡을 선언한 이시영. 이를 본 누리꾼들은 운동 정말 열심히 한 것 같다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민족 대명절 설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13년에도 핫한 뉴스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스포츠서울닷컴 리포터 정상이었습니다.